출애굽기 삼십오 장 모세는 온 이스라엘 회중을 모으고 그들에게 말했습니다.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행하라고 명령하셨는데 육 일 동안은 일해야 하지만 일곱째 날은 너희가 거룩한 날, 여호와께서는 쉬는 안식일이니 누구든 이날에 일하는 사람은 죽임 당할, 당해야 한다. 안식일에는 너희가 있는 곳에 불조차도 피우지 말라다. 그러자 온 이스라엘 회중이 모세 앞에서 모여갔습니다. 그의 말에 감동받아 자원한 사람들은 모두 와서 회막 짓는 일에, 그 모든 섬기는 일에, 거룩한 옷 짓는 일에 예물을 여호와께 가져왔습니다. 또한 브살렐의 마음에 가르치는 능력을 주셨는데 브살렐에게만 아니라 단 지파인 아하사막 아들 오홀리압에게도 주셨어요. 그분은 브살, 브살렐과 오홀리압에게 모든 일을 잘해낼 만한 지혜가 가득하게 하셔서 그들이 조각도 하고 고안도 하고 청색실, 자색실, 홍색실, 고운 베실로 수를 놓고 또 옷도 짜고 하는 모든 일을 하며 여러 가지 고안하는 일을 직접 하게 하셨다. 출애굽기 삼십육 장. 그러니 브, 브살렐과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여호와께서 기술과 능력을 주어 소, 성소 짓는 모든 일을 할 수 있는 재능 있는 모든 사람들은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그 일을 수행할 것이다. 이는 이미 있는 것만으로도 모든 일에 쓰고 남을 만하기 때문입니다. 일꾼들 가운데 뛰어난 기술자들은 고운 베실과 청색실, 자주색실, 홍색실로 휘장 열 폭의 성막을 만들고 또 그 위에 그룹을 수놓았습니다. 휘장은 각, 휘장은 각각 길이 이십팔 규빗, 폭 사 규빗으로 모두 같은 크기였습니다. 그 휘장을 걸 기둥 다섯 개를 만들고 그 위에 금고리를 달았으며 기둥머리와 그 띠를 금으로 세우고 받침대 다섯 개는 순종으로